송가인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에 다시 한번 출연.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상징으로 자리매김한 가수 송가인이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에 다시 한번 출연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그녀의 방송 출연은 단순한 가수 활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송가인은 무대마다 진심 어린 노래로 팬들과 대중을 사로잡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인기를 보여주었다. 이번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출연은 그녀가 여전히 음악계의 중심에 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일. 다시 돌아온 케이비에스 무대. 케이비에스는 송가인에게 늘 특별한 무대였다. 그녀는 과거 케이비에스 홀에서 팬미팅을 개최하며 관객들과 직접 호흡했고, 가요 무대와 각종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깊은 울림을 전해왔다. 이번에도 케이비에스는 송가인의 귀환을 위해 화려한 무대를 마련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히트곡과 새로운 무대를 교차로 선보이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여전히 힘있었고 무대 매너는 더욱 여유로워졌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 곡을 새롭게 편곡해 선보인 순간에는 관객들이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케이비에스의 특유의 공영방송적 무게감과 송가인의 진정성이 더해지며 무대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문화적 이벤트로 자리 잡았다. 에스비에스에서의 세련된 도전. 에스비에스 무대에서도 송가인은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에스비에스는 다양한 음악 예능과 화려한 무대 연출로 젊은 세대에게 강한 호소력을 가진 채널이다. 송가인은 이곳에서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를 선보였다. 조명, 무대 장치, 그리고 스타일링까지 트렌디하게 구성된 무대는 그녀의 다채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 특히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보여준 그녀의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다. 노래할 때의 카리스마와 예능에서의 인간미 넘치는 매력이 대비되며 송가인은 다시 한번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삼. 두 방송사에서 보여준 상반된 매력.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는 성격이 뚜렷하게 다른 방송사다. 케이비에스는 전통성과 무게감을, 에스비에스는 트렌드와 화려함을 강조한다. 송가인은 이 두 무대를 오가며 각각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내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케이비에스에서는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에스비에스에서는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과정에서 송가인은 트로트의 고정된 이미지를 깨고 장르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강화했다. 그녀가 두 방송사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트로트가 얼마나 유연하고 발전 가능성이 큰 장르인지를 입증하는 사례였다.
대중과 팬덤의 뜨거운 반응. 송가인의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출연 소식은 방송 전부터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기 위해 방송 시간을 기다렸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기대감을 드러내는 글이 넘쳐났다. 실제 방송이 나간 뒤에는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큰 주목을 받았다. 방송 직후 팬들은 송가인만의 진정성이 느껴졌다. 무대가 감동적이었다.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반응을 보였다. 세대를 막론하고 사랑받는 그녀의 인기는 이번 출연을 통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오. 음악적 성숙과 새로운 시도. 이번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출연에서 눈에 띈 것은 송가인의 음악적 성숙이다. 단순히 히트곡을 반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편곡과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가미해 신선함을 선사했다. 이는 그녀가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음악적 성장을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에스비에스 무대에서 보여준 국악적 요소와 현대적 사운드의 결합은 젊은 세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
Yep.
방송사의 전략과 송가인의 가치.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가 송가인을 다시 무대에 세운 것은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선택이 아니었다. 송가인은 현재 한국 대중음악에서 상징성을 지닌 아티스트로 그녀의 출연은 방송사의 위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케이비에스는 공영방송으로서 전통문화 계승의 의미를, 에스비에스는 젊은 층과 트렌드에 다가가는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었다. 송가인의 존재감은 두 방송사 모두에게 전략적으로 중요한 카드였다. 결과적으로 방송사와 아티스트 모두가 상생하는 무대가 만들어졌다. 칠. 앞으로의 기대와 전망. 송가인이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에 다시 출연하며 보여준 무대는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더욱 키웠다. 팬들은 이제 그녀가 어떤 방송사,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하고 있다. 엠비씨 무대에 서게 된다면 지상파 삼 사를 모두 섭렵한 상징적 성과가 될 것이고 나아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온라인 플랫폼이나 해외 공연을 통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활동도 주목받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 장악력은 국경을 넘어 설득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송가인의 메시지. 송가인은 언제나 무대에서 여러분 덕분에 노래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왔다. 이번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출연에서도 팬들과 대중을 향한 감사와 사랑이 느껴졌다. 그녀의 진심은 단순히 가창력이나 기술로 설명되지 않는 울림을 준다. 이는 송가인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이자 그녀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다.
결론. 송가인의 KBS와 에스비에스 출연은 단순한 방송 활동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그녀가 차지하는 위치를 다시금 확인시켜준 순간이었다. 케이비에스에서는 전통과 진정성을, 에스비에스에선 세련됨과 새로운 도전을 보여주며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감동을 받았고, 방송사는 송가인을 통해 새로운 활력을 얻었다. 송가인, KBS와 에스비에스에 다시 한번 출연! 이라는 소식이 화제가 된 이유는 명확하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세대와 문화를 잇는 다리이자 끊임없이 성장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무대를 선택하든 송가인의 노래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총 약 천백 단어 분량.